안녕하세요, 강인카 귀염둥이 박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며칠 전에 사무실로 매입된 대우 알페온 차량입니다. 알페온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일 년 공사월이고 형식도 이천십일 년형입니다. 차량의 등급은 이엘 이사공입니다. 그 당시 신차가 금액은 삼천삼백만 원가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구십만 원 추가되어 출고 금액은 삼천삼백구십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차량의 현재 킬로수는 약 십만 킬로로 일 년에 이만 킬로 기준을 잡았을 때 굉장히 짧은 킬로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교환된 곳 전혀 없는 차량이므로 완전 무사고 기록을 받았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G색상입니다. 이 차량의 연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식 연비 리터당 십 점 육 킬로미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변속기는 육 단 미션이며 구동 방식은 전륜구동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알페온 차량 외관 상태나 차량 컨디션이 어떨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 제가 촬영하기 전에 외관을 쭉 훑어봤습니다. 차량에 군데군데 스크래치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는 굉장히 깨끗하였습니다. 차량 보조석 뒤 휀다 쪽에 붓터치한 자국이 있습니다. 이쪽에 움푹 들어가 있는 곳도 있고요. 차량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운전석 뒷문짝에도 붓터치한 자국이 있습니다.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차량 외관 상태와 옵션들 확인해 봤습니다. 외관 상태는 조금 지저분한 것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깨끗한 편입니다. 차량 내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이 실내로 왔습니다. 차량 시동 먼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현재 키로수는 십만 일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차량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토라이트와 조그만하게 수납함도 있습니다. 라이트 버튼 아래쪽에는 조그만하게 수납함도 있습니다. 차량 블루투스도 가능합니다. 차량 프론트 쪽에는 하이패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을 합니다. 열선 시트도 잘 작동을 합니다. 에어컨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도 잘 작동을 합니다. 차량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on off 버튼도 있고요. 컵홀더 이 구 있습니다. 시가잭도 일 구 있습니다. 차량 전반적인 느낌은 화이트입니다. 센터 fascia 쪽도 화이트색이고 시트도 화이트색입니다. 차량 선루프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썬루프도 굉장히 잘 작동이 됩니다. 차량 뒷자리 보시겠습니다. 차량 뒷자리에는 송풍구 있습니다. 뒷자리 시거잭도 일 구 있습니다. 팔걸이 쪽에는 컵홀더 이 구 있습니다. 차량 뒷자리 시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차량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차량 트렁크 안에는 안전 삼각대와 먼지털이 있습니다. 차량 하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수리 키트도 있습니다. 알페온 차량 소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알페온 차량 소개 영상도 찍게 되었고요. 현재 이 차량은 저희가 보유 중이고 차량도 깨끗하고 엔진 상태도 좋다고 느껴집니다. 현재 차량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차량은 계신 곳으로 가져와서 직접 보여드릴 수 있고 오셔서 차량 확인하시면서 구매도 하실 수 있으시니까 아무 때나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인카의 귀염둥이 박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